안녕하세요. 홈스타일리스트 민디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남의 집 구경을 하러 왔는데요. 여기는 인테리어 디자이너의 집이에요. 인테리어부터 스타일링까지 요소 요소를 좀 재밌게 구경할 수 있는 곳이거든요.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디프로그에서 스타일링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예리나라고 합니다.
곳곳에 보니까 역시 디자이너답게 일반적인 가정집에서 쓰지 않는 자재들도 사용하시고 또 구조적인 변경도 좀 하신 것 같더라고요.
맞아.
한번 현관부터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이쪽 현관이 되게 큰데 원래 이런 구조인가요?
여기에 중문이 있었어요. 네.
네, 여기는 원래 실내 공간인 거죠?
네네.
입구부터 이렇게 확장이 딱 되어 있으니까 개방감이 확 생기는 것 같고 타일이 되게 독특해요.
좀 귀엽고 좀 경쾌하게 주고 싶어서 오영민이라고.
음, 오현민 제작소.
네네. 요즘은 슬라이딩 도어나 좀 더 깔끔하게 유리가 더 큰 거를 많이 선호하시잖아요.
네. 음, 네.
근데 이런 몰딩이나 이런 게 귀여워서.
네. 음. 현관에서 들어오자마자 이 배치가 굉장히 특이해요. 보통은 소파 두고 건너편에 티비 있거나 테이블을 창 쪽에 두거나 그런 배치를 더 많이 봤던 것 같은데.
네. 저희 집이 십칠 층이다 보니까 앞에도 좀 트여있고 view가 좋아서 이 view를 좀 보고 싶고 즐기고 싶어서 그 소파를 이 창 방향으로 두게 돼요.
네. 음. 네. 음.
딱 고정형으로 두고 싶지가 않았어요.
네.
분명 바꾸고 싶을 것 같아서 티비를 이동형으로 두고 이제 소파도 이제 옮기고 할 수 있으니까 이 소파랑 이 커피 테이블이랑 같은 카레클린트 제품인데 제가 좋아하는 요소들이 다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네. 음. 네. 네. 디자이너들이 되게 좋아하는 브랜드기도 하죠.
맞아요.
그거랑 상반된 무드는 어떻게 선택된 거예요?
아, 이게 제가 빈티지 샵에 갔었는데 어느 대기업 회장님이 쓰시던 거래요.
네. 아, 그래요?
그래서 이제 네, 그 기운 때문에 바로 이제 get해서 왔습니다.
기운이 좋네. <laughs> 네. 테이블도 흔하게 볼 수 있는 디자인은 아닌 것 같아요.
마음에 차는 거는 너무 비싸고 제작을 하자 해서 네네, 밑에 스탠 다리랑 위에 유리 상판이 컬러를 줄 수도 있어서.
음. 어, 제작하신 거예요? 음. 오히려 투명한 것보다 관리도 쉽고 사용할 때 좋을 것 같고 의자가 다 다르네요.
맞아요. <laughs> 평소에 눈여겨봤던 네, 제품들도 있고.
<laughs> 제품들 빈티지도 섞여 있는 것 같고 요건 또 신상 의자 같아 보이는데요?
맞아요. 네, 너무 편해요.
이건 뭐예요?
냄비 받침대인데 이게 또 스탠으로 이렇게 나온 게 있어서 <laughs> 여자들 다 이렇게 사진 찍고 하는 거.
음. 아, 엄청 큰 거울이 있어요. 아, 셀카존. 그럼 가격이 좀 괜찮아요?
네네. 진짜 저렴해요. 이거 한 이십 얼마 줬나?
오, 되게 괜찮다. 이 데코존을 또 비춰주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
저도 원래는 유에스엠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이렇게 길게 하려고 하면은 워낙 고가이다 보니까 그래서 뭔가 더 예쁘거나 미감 좋은 게 없을까 하고 찾다가 얘가 딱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네. 음. 음.
이 도어도 컬러도 다 선택할 수 있고 이 높낮이도 다 선택할 수 있고.
네. 음. 이 선반의 높이도 다 조절할 수 있는 거잖아요.
맞아요.
커튼을 가까이서 보니까 약간 헤링본 패턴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이제 조직감이 좀 보이는 애로 일부러.
커튼도 제안해 주시고 하는 거예요?
네, 저희 스타일링 팀에서 커튼만도 공간에 맞게 제작해드리고,
너무 예뻐요.
이건 캐티패티라고 하는 도자기 조명이거든요.
음. 네. 이렇게 뚝딱 소리 나는 게 또 늘릴 때마다 재미가 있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제가 원래 이런 조명도 좋아하는데 펜던트가 너무 탑 위에 딱 있으면 그 식탁 자리가 고정이 되어 버리잖아요.
네. 음. 네.
각도 조절을 할 수가 있어가지고.
뭐 또 위랑 아래 따로 켤 수도 있는 조명이잖아요.
네. 맞아요. 이게 위아래도 바꿀 수 있고.
음, 프레임이 되게 독특하다.
그죠. 이 프레임 때문에 거의 선택한 거예요.
음, 포스터는 가벼워도 이 프레임 때문에 되게 묵직해 보여요. 이쪽으로 오시면 짜잔! <laughs> 이 주방이 와 예쁘다 이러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고, 아 저거 어떻게 사용하냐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 스텐 주방인데요.
아, 맞아요. 이게 제일 제 로망이었어가지고.
음. 예쁘긴 너무 예쁘다.
네.
어떻게 이런 구조를 구-, 계획하게 되셨어요?
아일랜드를 포기하고 개방감을 주자 해서.
네. 기역자든 디귿자든 이어서 많이 하시는데 오히려 분리를 해서 요거는 용도가 다르게 어, 사용을 하시는 거고, 이쪽을 조리 공간으로 충분하게 나오겠어요.
음. 네. 충분해요.
일반적인 상부장은 없앴지만 이렇게 선반을 또 달아주셨어요. 얘는 기성품인가요?
네. 네.
예쁜 거 이렇게 모으시는 것도 취미인가 봐요.
네. 그릇도 좋아하고.
상부장은 없지만 이 전면에 키 큰 장이 있으니까 수납은 충분하겠어요.
아, 네. 너무 충분하고 텅텅.
한번 봐도 될까요?
네. <laughs> 정리가.
오, 정리가 잘 돼 있는데요? 인테리어 하실 때 참고해보셔도 좋은 구조인 것 같고.
네. 손잡이를 달면 저기에 부딪혀서 여기만 푸시로 해놨어요.
아, 네. 그럼 여기 냉장고는 어디 있어요?
냉장고는 이 뒤편에 있어요.
바깥쪽으로 꺼내 놓으셨구나. 이렇게 가전제품이나 생활용품 같은 거 뒤쪽으로 다 숨겨 놓으셨네요.
맞아요. 주방에서 냉장고가 보이면 그냥 아, 여기 부엌이구나 하고.
음. 네. 아, 그래서 더 집 같지 않은 느낌이 들었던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반대쪽도 마루로 연결을 해서 그냥 실내 공간처럼 이어져 있어요. 또 여기 깨알같이 좁은 수납장도 만들어졌네요.
여기 로봇 청소기 스테이션 가릴 용으로.
음. 음. 아, 제가 멀리서 봤을 때 진짜 유리 블록 시공하신 줄 알았어요. <laughs>
<laughs> 이 뒤에 인터넷 그런 선들도 가릴 겸 해서.
음. 아, 가려야 될 게 있어서 또 스타일링으로 이렇게 활용을 해주셨네요.
네. 네.
이쪽으로 가볼까요? 여기 큰 슬라이딩 중문이 있는데 여기가 이제 침실로 이어지는 공간인가 봐요.
맞아요. 안방으로 가서 이제 화장실을 갈 수 있었던 구조였는데.
아, 어, 그러면 벽면이 원래 요 정도에 이렇게 아, 막혀있는 벽면을 뚫으신 건가 보다.
맞아요. 네.
이쪽을 붙박이장으로 쭉 연결을 시켜줬고 이쪽으로 이제 침실이 나오는데요.
음.
여기 이제 화장대가 있고 여기도 이제 장으로 짜셨어요.
네. 그래도 너무 밋밋하면 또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 이 공간을 파가지고 선반 이런 소품 올려놓는 걸 좋아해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네. 음. 침실을 최대한 공간을 확 줄이셨나 봐요.
맞아요. 방에서는 딱 잠만 자자 주의여가지고 굳이 여기를 넓게 해놓을 필요가 없겠더라고요.
오히려 되게 아늑한 느낌이 들고.
네. 제가 블랙으로 좀 묵직한 침대 프레임을 찾고 있었거든요.
음. 네.
근데 침대 헤드까지 있으면은 더 좁게 느껴지지 않을까 싶어서 무프레임으로 한 대신에 그래도 등에 기댈 거는 필요하니까 쿠션이랑 이렇게 해서 빛 차단이 잘 될까 싶긴 했는데 그래서 저기 여기 앞에가 베란다예요.
음. 네. 음. 저것도 괜찮다. 네. 네.
롤 스크린을 설치하니까 크게 빛 차단이 안 되거나 하는 것도 없거든요.
음.
등도 제작했어요. 이 사이즈 맞는 게 없어가지고 이쪽은 수납 공간으로 좀 뒀는데 너무 보여지다 보니까 또 예쁜 걸 두고 싶어서 <laughs> 지금 좀 비워져 있네요.
음. 진짜 찐 디자이너 같아요.
<laughs> 영림에서 이렇게 문이 나왔어, 나온 게 있어서 이거는 따로 또 스텐으로 제작을 했는데 네, 네, 직, 네, 직,
오, 좋다. 음. 아. 네, 그래서 붙이신 거예요? 구멍 있는 문에다가? 진짜 예쁘다. 요즘에 저 타일이 인기가 젤리지 타일이라고 하나요?
네, 한 장 한 장마다 다 색감이 다 다르거든요. 제가 이런 탑볼 형식인 거를 계속 찾다가 이케아를 어느 날 갔는데 어, 딱 제가 찾던 그런 느낌이어서.
음. 음. 아, 이케아 거는 사용하면 어때요? 네.
단점은 다 직접 조립을 해야 된다는. <laughs> 근데 또 예쁜데 저렴한 장점이 있어요.
거실 화장실인데 다른 컬러의 젤리지 타일을 사용하셨네요.
맞아요. 여기는 남편이 쓰는 화장실이.
음. 아.
오늘 여기 주임님 집을 보고 나서 느낀 점은 저도 이제 한 일 년 정도 있다가 저희 집으로 들어가거든요.
아.
뭘 좀 해볼까 이런 거 구상을 해보고 있어요. 고객님 댁에는 좀 실패 없이 안정적인 검증된 선택을 할지라도 좀 시도해보고 싶고 좀 로망으로 생각했던 것들 해보고 싶은 것들이 있는데 좀 그런 자극이 된 것 같고, 이 집을 꾸밀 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어떤 건지 궁금해요.
음. 큰 가구나 작은 소품들을 고르실 때 어느 정도 중점을 두고 좀 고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큰 가구부터 시작하기 어려우시면 작은 소품부터 이제 차근차근.
음, 내 취향을 좀 알아보고 하나씩 골라보는 게 좋다.
네. 음.
이 집에서 제일 만족하시는 공간은 어디예요?
저는 그냥 딱 공용부, 거실이랑 주방, 네.
음, 이쪽에서 제일 시간을 많이 보내시나 봐요.
네, 거의 모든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침실은 자는 용도로만 사용을 하고 공용부를 이렇게 알차게 활용하시는 거 되게 재밌게 봤고요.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소중한 이 공간을 소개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